여러분 안녕하세요. 빼꼼의 블루레스토랑 빼꼼쌤이에요. 빼꼼의 블루레스토랑 7월호부터는 이렇게 영상으로도 만나게 됐네요. 이제 빛둥이 여러분과 조금 더 가까워졌으니까 앞으로 더 맛있고 재밌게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어느덧 1년의 반이 지나면서 여름의 더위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더울 땐 입맛도 없고 기운도 떨어지고 그러는데요. 시원한 수박화채 생각나지 않으세요? 달달하고 시원한 수박화채 다같이 한 그릇 뚝딱 먹고 이 더위를 이겨내봅시다. 자, Let's go! 꿀이나 설탕을 탄 물에 각종 과일을 썰어 넣어 먹는 음식을 화채라고 합니다. 원래 화채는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 음식이에요. 특히 수박화채는 재료를 구하기도 만들기도 쉽고 맛도 좋아서 여름에 인기가 많죠. 코로나19로 밖에 나가기도 힘든 요즘 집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형 누나, 동생들과 같이 만들어 먹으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할 거예요. 자, 그럼 수박화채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빛둥이 여러분, Let's go! 자, 재료를 먼저 살펴볼까요? 수박화채니까 수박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여러 과일이 들어간 후르츠 칵테일 통조림, 여기에 사이다, 우유, 그리고 꿀이나 설탕, 마지막으로 얼음까지. 혹시 냉장고 속을 살펴보고 남는 과일이 있다면 마음껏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잠깐! 어른들께 허락은 꼭 맡아야 해요. 하하하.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수박을 먹기 좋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수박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우리 빛둥이 친구들이 다루기 정말 힘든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박을 안전하게 준비하는 방법으로 해볼까 해요. 요즘 수박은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팔거나 작은 크기로 미리 손질된 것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사면 좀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런데 칼로 수박을 잘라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어른들께 부탁을 해야 해요. 칼은 정말 위험하니까요. 자, 수박을 조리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칼을 이용해서 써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이번에 우리가 해볼 방법은 바로 이 숟가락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위험하지 않게 퍼서 볼에 적당량을 담습니다.
이렇게. 어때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좀 크기가 크다 싶으면은 이렇게 숟가락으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여러 과일이 들어간 후르츠 칵테일 통조림을 넣어줍니다. 후르츠 칵테일은 캔을 따서 담겨있던 물은 버리고 내용물만 넣어줄 거예요. 캔을 열 때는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 양은 반드시 먹을 만큼만 아시죠? 탐심은 몸에 해롭습니다. 다음엔 과일이 잠기도록 사이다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우유를 넣는데 우유는 국물의 색깔이 하얗게 될 정도로만 넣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꿀이나 설탕을 한 숟가락에서 두 숟가락 넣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차가운 얼음을 한 주먹 넣고 잘 저어주면 수박화채 완성! 자, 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수박화채 만들기 참 쉽죠? 지금까지 계절의 여왕, 여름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 수박화채를 저 빼꼼쌤과 함께 만들어 보았어요. 빛둥이 여러분 즐거웠나요? 우리 전통 음식 수박화채는 많은 재료들이 어우러져 새롭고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점에서 조화와 화합의 지혜를 배울 수 있어요. 모든 음식 재료들이 저와 우리 빛둥이 여러분의 입에 오기까지 농부와 부모님 등등 정말 수많은 분들의 노력과 정성이 담겨 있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만들 때도 먹을 때도 자연과 환경을 생각해서 남기지 않기 함께 실천해요. 빛둥이들도 할 수 있다! 빼꼼쌤의 블루레스토랑 다음 8월호에는 함께 만드는 아이스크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